나만은 그 남자 그렇게 변한 다음에는 정말 기쁘다는 듯 웃었지. 어때, 소마? 저런 웃음을 보고 싶었어? 인간의 웃음은 좋고 차원종의 웃음은 싫다. 그렇다면 원래는 인간이었던 저자의 웃음은 어때? 괜찮아. 사람들이 웃는 모습을 보면 행복하다고 했었지. 그건 널 사랑해준다는 느낌이 들어서였을 거야. 설사 자신을 위해 웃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대로 차원종의 웃음이라면 말할 것도 없이 소름 끼치도록 싫어하겠지. 사람들의 행복을 해치는 자들의 웃음이니까. 그러면 지금은 어때? 원래는 인간이었던 자가 괴물이 되어 자기 힘에 취해 웃고 있어. 저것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들어? 여전히 저자의 웃음을 존중해줘야 한다고 생각해?
물론이지. 저 사람은
사람들을 슬프게 하니까 싸운다. 그런 결심을 묻는 게 아니야. 막시무스가 지금 웃는 것은 자기가 그토록 바라던 힘을 손에 넣었기 때문이야. 즉, 자신이 바라던 것을 이루었기 때문에 낼 수 있는 웃음인 거지. 너는 그것을 부수러 가는 거야. 그 행복을. 괴물이 되어서 손에 넣은 그 웃음을 부술 수 있겠어?
변하기 전과 변한 후 두 웃음 사이에 정확히 무슨 차이가 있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 이대로 내버려둘 수는 없어. 나는 저 사람을 막아야만 해. 내가 저 사람을 사냥할 거야.
안 돼. 그건 무리야. 가지마, 소마!
부! 자, 웃는 얼굴로 가볼까?
공격 위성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아! 자! 어딜 보시나?
어딜
보시나? 신행타보 출진! 고탱타사 속은 척척! 아! 자! 안 보일걸? 고탱타사 속은 척척! 진짜 야! 좀 뜨거울걸? 죽어! 어딜 보시나?
안 보일?
내 그림자도 못 봐. 온수라 잡아하! 됐어! 자! 건방 떨지 말고 타버리라지! 좀 뜨거울걸? 죽어! 쓰러뜨리고 나면 쓰다듬어 줄 거지? 아! 야, 안 보일걸? 내 그림자도 못 봐. 온수라, 다바하! 좀 뜨거울걸? 자! 아! 보일걸? 어딜 보시나? 자! 고튼 파사! 척척! 뭐야? 좀 뜨거울걸? 자! 어딜 보시나? 자! 제가 되어라! 아! 레디 쇼! 유감입니다. 고튼 파사! 여유 부리지 마! 달래라! 안 보일걸? 안 보일걸? 위타천! 행진! 쇼타임! 건방 떨지 말고 불타버리라지! 아! 자! 안 보일걸? 어딜 보시나? 그림자도 못 봐! 고튼 파사! 여유 부리지 마! 내 그림자도 못 봐!
회복 들어갈게.
여유 부리지 마! 짓뭉갠다! 어딜 보시나? 제가 되어라! 레디 쇼! 칭찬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어요. 후!
용케 살아서 돌아왔군. 혼자서 막시무스와 싸운 건 어리석은 선택이었어. 어째서 그런 무모한 짓을 했지?
시끄러워. 네가 뭘 안다고 그래? 그 사람은 그런 식으로 웃는 사람이 아니었어. 그런 웃음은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 그 사람은 정말로 그렇게 되고 싶었던 걸까?
확인해보고 싶다면 다시 싸워보면 되겠지. 하지만 섣불리 덤벼들었다간 녀석에 의해 처참한 꼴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무슨 일이 내가 힘을 빌려주겠다. 인간, 혼자서라면 막시무스에게 이길 수 없다 해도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결과는 달라질 거다.
시끄러워. 내가 너처럼 더러운 들개와 힘을 합칠 리 없잖아. 그 사람은 어떻게든 나 혼자서 사냥할 거야.
막시무스를 내버려뒀다간 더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게 될 것이다. 너 혼자 덤볐다가 실패하면 그 다음엔 어쩔 셈이지? 넌 다른 사람들의 미소를 지키기 위해 싸운다지.
꽤 멋진 신념이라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하나 질문하지. 차원종에 대한 혐오와 많은 사람들의 미소를 지키고 싶다는 열망. 대답해봐라. 네 마음의 저울은 둘 중 어느 쪽을 향해 기울었는지.
나는 사냥터지기의 일원이야. 차원종을 쓰러뜨리는 사냥꾼이라고. 물어볼 것도 없잖아? 당연히 사람들의 미소 쪽이지. 그러니 너에게 부탁하겠어. 힘을 빌려줘.
좋다. 나는 빅터. 잠시 동안 소마의 사냥개가 될 자의 이름이다.
잠깐. 차원종에게 친한 척 이름으로 불리고 싶진 않은데? 소마 등장!
왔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그럼 출발하지. 나 역시 애쉬에 의해 만들어진 존재. 나 같은 존재가 더 만들어지는 걸 묵과할 수야 없지. 내가 널 도와서 막시무스를 없애겠다.
발목 잡으면 버리고 갈 거야. 알아서 따라와.
<laughs> 그건 내가 할 말이다.
공격 위성으로 지원해드릴게요.
고탱 화사 척척! 아! 진문된다! 참, 야, 안 보일걸? 안 보일걸? 위타천! 행진! 여유 부리지 마! 고탱 화사 척척! 여유 부리지 마! 샤! 안 보일걸? 샤! 참! 참! 고탱 화사 적은 척척! 여유 부리지 마! 진문된다! 야! 진행타보 출진! 가봐! 여유 부리지 마! 레디 쇼! 어딜 보시나? 어딜 보시나? 야! 제가 되어라!
강적이야.
점
이기면 칭찬받을 수 있어.
진행타보 출진! 아! 진문된다! 함! 참! 제가 되어라! 충전 야!
트루핑크엔 이게 딱이에요.
여유 부리지 마! 자! 제가 되어라! 적개가 올걸? 올걸? 위타천! 행진! 온프라 잡아! 발사! 여유 부리지 마!
<laughs> 멋져. 또 나약한 녀석들이 왔군. 너희들도 산산조각을 내주지. 난 그걸 위해 존재한다.
왔어. 준비해, 차원종.
<laughs> 준비는 이미 끝났다. 수...
인간.
부서져라!
당신은 그렇게 웃는 사람이 아니었다고요.
가자!
고택 화사, 이봐요! 저 뜨거울걸? 짓누른다! 보일걸? 내 그림자도 못 방심하지 마! 그러다 한방이다!
이걸로 끝인가?
어땠어? 나 좀 괜찮...
꽤나 싱거운 결말이군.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은 인생이었어. 마지막으로 좋은 꿈을 꾸었으니까. 그럼 다들 지옥에서 또 보자고! <laughs>
막시무스를 쓰러뜨렸군요. 훌륭한 연계작전이었어요. 당신도 빅터도 정말 잘해줬어요. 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막시무스는 쓰러뜨렸지만 애쉬는 다시 놓친 것 같아요. 다시 애쉬의 행방을 찾아보겠어요. 그때까지 잠시 쉬고 계세요. 정말 수고 많았어요, 소마.
쉬다뇨. 만인의 웃음을 지키기 위해 저는 한숨도 쉬지 않고 싸울 거라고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우와, 무지무지 피곤했어요. 그럼 잠깐만 쉬고 있을게요. 임무가 생기면 불러주세요.
굉장해. 한 수 위의 상대를 물리치다니.
<laughs> 나 잘했지? 그러니까 칭찬해줘. 잘했다고 머리 쓰다듬어줘. 부드럽게 끌어안아주고 따뜻하게 속삭여줘.
솔직히 말할게. 막시무스는 네 힘으로 절대 이길 수 없는 상대라고 생각했어. 그것을 설마 그렇게나 싫어하던 차원종의 힘까지 빌려가면서 쓰러뜨릴 줄은 몰랐어.
음, 차원종에게는 정말 정말 손 벌리고 싶지 않았지만.
싸우면서 많이 혼란스러웠지. 자기 욕망을 이뤄 행복하게 웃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괴롭힐 거라고는 생각 못 해봤을 거야. 그러니 소마, 다시 생각해봐. 오로지 다른 사람의 웃음을 위해 싸운다는 것이 실은 아주 무의미한 일이라는 걸.
아니야, 안나. 이상하지 않아. 그 사람은 마지막에 이르러서 괴물로 변하기 전처럼 웃었는걸. 그 싸움을 통해 그 사람은 애쉬 때문에 잃어버렸던 인간의 마음을 되찾은 거야. 그 싸움은 결코 무의미한 일이 아니었어. 원래의 웃음을 되찾아주는 싸움이었다 이거지.
그래.
앞으로도 누군가가 웃는 모습을 보기 위해 싸우겠다는 거구나. 그렇다면 소마, 나는 너에게 절규를 선언해야만 해.
소마, 수고 많았다. 피로도 어느 정도 회복된 것 같군.
아, 너도 뭐 그럭저럭. 수고가 많지는 않았다고 하지 못할 게 아닌 것도 아니야.
우호를 상당히 애둘러서 표현하는군. 나는 직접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네 발등을 핥아주겠다.
찬다.
기분이 나빠 보이는군. 무슨 일이 있었나?
친구한테 안 좋은 말을 들었어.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과연 너는 평범한 인간과는 달리 좀 별난 구석이 있으니.
우와, 충격적이야. 이런 말을 차원종에게 들었어.
미안한 말이지만 관계 회복에 대해서는 천천히 생각하도록 해라. 지금은 애쉬를 쫓아가야 할 것 같으니 애쉬가 어디로 향했는지 감지했다. 다른 인간들에게도 그 방향을 가르쳐 주었어. 그런데 이상한 일이다. 자신의 냄새를 감지할 수 있는 나를 살려두다니 의도적으로 자신을 쫓게 하려는 것 같군. 어쩌면 이 모든 게 함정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다고 추적을 포기할 수는 없겠지. 그럼 추적을 계속하자. 사냥개가 네 곁에 있을 거다.
어, 소마, 오셨군요. 그럼 계속해서 애쉬를 추적하기로 하죠. 준비가 되는 대로 리버스 휠을 발진시키겠습니다. 요원님, 빅터가 감지한 애쉬의 냄새를 토대로 애쉬의 이동 경로를 산출해봤습니다. 애쉬는 다시 군수공장 쪽으로 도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왜 다시 그곳으로 향하는 건지는 불분명한 상태예요.
우리를 유인하려는 게 아닐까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상부에서는 그럴 가능성도 이미 고려 중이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함정이면 어쩌려고 이러는 건지 솔직히 저도 답답하네요.
어쩔 수 없죠. 우리가 망설이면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게 될 테니까요. 어차피 뛰어들 거라면 웃는 얼굴로 기운차게 뛰어들어봐요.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 추적을 하기로 하죠. 곧바로 리버스 휠을 발진시키겠습니다. 방향 설정 완료. 리버스 휠, 발진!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